안녕하세요 여러분, 따니예요. 오늘은 스티커 옷장을 만들 거예요. 옷장 문을 열면 이렇게 큰 스티커도 넣을 수 있고 셔츠 안에는 작은 스티커를 넣어둘 수 있어요. 먼저 에이포 용지를 준비해주세요. 반을 접을 건데 다 접지 말고 중간에만 살짝 접어주세요. 접은 선에 맞춰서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중간에 큰 스티커를 넣을 공간부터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를 세로로 한번, 가로로 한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잘라줍니다. 작은 네모 하나를 준비해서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이 부분에 풀을 발라서 고정시켜 줄 거예요. 그리고 뾰족한 부분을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표시해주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표시된 부분에 한 번 더 풀을 발라서 모서리에 붙일 거예요. 반대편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가 있는 친구들은 이렇게 붙여주세요. 훨씬 튼튼하게 고정되고 데코 효과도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큰 스티커를 넣는 공간은 완성되었어요. 이제 이 부분에 붙일 셔츠를 접어볼까요? 색종이를 세로로 반 접어주세요. 가로로도 반을 접습니다. 펼쳤다가 위에 조금만 남겨두고 접어주세요. 뒤집어서 왼쪽과 오른쪽이 서로 겹치게 접습니다. 표시된 부분에 풀을 발라주세요. 긴 네모도 접어줍니다. 뒤집어서 표시된 부분을 조금만 잘라주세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접어주면 종이 셔츠 완성! 셔츠는 여기에 붙일 거예요. 풀이나 양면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옷걸이도 그려줄 거예요. 셔츠 위에 세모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일자 모양 선을 그어줍니다. 그 위에 반원을 그리면 옷걸이가 돼요. 스티커나 그림으로 셔츠를 자유롭게 꾸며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셔츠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이번엔 반대편에 붙여줍니다.
이제 허전한 부분에 그림을 그려서 꾸밀 거예요. 여기에 양말을 그려볼까요? 긴 네모를 그리고 동그라미를 비스듬히 그려주세요. 이어주면 간단하게 양말 모양이 돼요. 무늬도 자유롭게 그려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양말을 여러 개 그려주었어요. 아래에는 개어놓은 옷을 그릴 거예요. 옷은 긴 네모를 울퉁불퉁하게 그리면 돼요. 여기에도 옷장처럼 칸을 나눠줍니다. 여기에 가방을 그리고 여기에 인형을 그릴 거예요. 작은 하트를 두 개 그려주세요. 선으로 이어줍니다. 아래에도 선을 두 개 그리고 물결 모양으로 이어주세요. 둥근 끈도 그려줍니다. 위에는 짧은 선을 그려서 물결 모양으로 이어주세요. 여기에도 주름을 그리면 가방이 완성돼요. 이제 곰돌이 인형을 그려볼까요? 동그라미 두 개로 발을 그려줍니다. 선 두 개로 얼굴과 이어주고 길고 동그란 팔을 그립니다. 동그란 배까지 그리면 곰돌이 인형 완성!
마지막으로 자유롭게 색칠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옷장 내부는 완성되었어요. 색칠할 때 마카로 칠하면 뒷면까지 번지니까 에이포 용지를 한 장 더 붙여줄 거예요. 그럼 번진 마카도 가릴 수 있고 더 튼튼한 보관함을 만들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옷장 문도 예쁘게 꾸며볼까요? 저는 색종이로 꾸밀 거예요. 육 센티미터를 표시해주세요. 표시한 만큼 두 번 접어줍니다.
그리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붙일 거예요. 남은 색종이도 육 센티미터로 두 번 접어주세요. 그리고 잘라줍니다. 이렇게 붙여주세요. 문 손잡이는 리본 모양으로 그릴 거예요. 네모 하나, 세모 두 개를 그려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그려주었어요. 이렇게 해서 옷장 문까지 모두 완성! 그림 그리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 스티커를 활용해서 꾸미면 훨씬 간편하고 쉬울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마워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